네, 안녕하세요. 원래 대표님께서 이 자리에 나오셔야 되는데 다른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대신 왔습니다. 저희 공동체원들이 저를 차기 대표라고 설명을 하고 쿠데타를 일으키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공식적인 자리인 만큼 얌전하게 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 지역의 청만세 매니저 김예진입니다. 네, 우선 저희를 소개해드리자면 청만세는 청년 청소년이 만들어가는 안전한 세상의 줄임말입니다. 가정, 학교, 마을, 사회, 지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회 문제를 조사하고 대안을 찾아 움직이는 단체가, 그리고 이 안전에 관심이 있는 청년들이 청년 공동체로서 어떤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청만세는 이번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을 통해 주민자치 활동인 마을 톡톡맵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제가 활동하고 있는 안산 일동은 전국적으로 마을 활동이 활발하다고 손에 꼽히는 지역입니다. 가까운 안산대학교, 성호중학교, 주민자치위원회 등 다양한 기관에서 교류 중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행복마을관리소, 마을정원사, 안전기갓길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그 활동들을 토대로 정리된 문서가 없다는 게 현 주소인데요. 그래서 청년들은 마을 톡톡맵 프로젝트를 통해 지금까지 진행했던 마을의 역사를 정리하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마을의 문제를 주민자치위원회와 마을 주민이 함께 토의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소프트웨어에 익숙하지 않은 시니어분들을 서포트해드리는 역할과 그리고 의견 조율에 힘쓰고 있으며 하나의 의견도 놓치지 않기 위하여 서기의 역할도 함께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만남을 자주 갖기에는 코로나 세대로 인해서 이제 많이 제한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포스트 코로나를 생각하며 비대면 협업을 진행 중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싱크와이즈라는 마인드맵 협업 도구와 줌을 통하여 마을의 필요성, 마을의 참여, 마을의 소통, 마을의 자치 등 그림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맵을 더 세부화할 예정이고 저희가 팀이 세 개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팀마다 가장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마을의 문제를 조사하여 해결 방법을 논의하고 그 내용을 맵으로 발표하는 워크숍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검, 저희를 청만세를 검색하시면 저희가 제일 먼저 나와요. 이제 팔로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안산 일동에는 청년 청소년들 자치활동 공간인 춤추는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오픈한 지는 오십 일 정도밖에 안 됐고요. 저희가 인테리어 업자 전혀 안 부르고 저희 청년들이 직접 페인트 칠하고 목공하고 이렇게 하면서 만든 공간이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산의 청만세는 청년들이 만드는 안전한 세상의 줄임말로 청소년, 청년들이 스스로 안전을 지켜가면서 지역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 이후에 청만세 전용 공간을 직접 손으로 손수 만들어서 오픈하셨다고도 들었습니다. 자, 전문가님들의 의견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전대욱 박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아, 너무 잘하고 계셔서 뭐 추가로 뭔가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은데 궁금한 게 좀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안산 그 활동하시는 그 주민자치회나 지역이 어느 지역인지 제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안산 일동이라고 이제 어, 안산은 되게 동이 굉장히 한 열네 개의 동이 있는데요.
예.
그 중에서 일동입니다.
안산 일동이요?
네, 숫자 일 말고 그냥 한국어 일동 이렇게 했습니다.
예. 예, 한국어 일동이요.
네.
예. 그 안산 일동의 위치는 그러면 대략 어느 쪽인가요? 그 안산 전체 내에서?
어, 안산 초입 쪽인데요. 이제 상록수역에서 오 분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아, 예.
네.
그 안산도 사실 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지역사회가 시와, 시화호부터 뭐 대부도도 있고 그리고 세월호 사건도 겪었고 그다음에 산업단지도 있고 비교적 신도시고 그다음 또 새로 대부분이 다 이주하신 분들이 되게 많고 저 저는 이제 그렇게 지역 특성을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최근에는 또 그 동마다 또 세월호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또 동마다 약간씩 또 의견이 서로 다르거나 아니면 주민들 간의 갈등도 되게 심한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청년분들이 이런 활동을 통해서 그렇게 좀 뭐랄까 이 지역사회를 사회 통합을 해야 된다고 하- 할까 아니면 뭐 갈등을 좀 이렇게 치유할 수 있는 뭐 이런 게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런 생각들이 좀 예.
저희가 이제 이 프로젝트와 약간 별개로 하나 진행하고 있는 거는 세대 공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에요. 이제 아무래도 안산에는 다양한 남녀노소 이제 구분 없이 다양한 게 인구가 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아무래도 시니어와 청년 그리고 청소년의 세대의 갈등이 되게 심하거든요. 그런 갈등을 줄이는 역할을 중간 역할로 청년들이 나서서 이제 다양한 활동, 문화 활동이나 이런 걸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 외국인이나 뭐 이런 그런 분들과는 교류가 없으십니까?
저희는 다문화 쪽으로는 이제 어, 중도입국 자녀들 이런 부분이랑은 연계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청소년들이 다문화에 대한 인식이 되게 낮잖아요. 그래서 중도입국 자녀들과 함께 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문제, 그런 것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유월 달에도 대전으로 내려가서 다문화 친구들과 그리고 일반 청소년 친구들과 함께 문화를 교류하는 활동도 진행했습니다.
예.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안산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초로고 어, 주민자치 모임과 그 마을 공동체가 같이 협업을 해서 뭐 안산 마을 계획을 만드는 지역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맞죠?
맞습니다.
예, 그럼 이런 활동들이 마을 계획이나 뭐 이런 주민자치 계획이나 이런 걸 만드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나요?
어, 우선은 마을자치위원회 분들이랑 저희랑 직접 만나서 대화를 통해서 만든 프로젝트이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문서 한글 파일이나 피디에프 파일 이런 거는 가지고 계시지만 그게 언제 날아갈지 모르잖아요. 그런 걸 이제 기록을 하기 위해서 마을의 역사를 기록하기 위해서 저희는 싱크와이즈 그 맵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종호 전문가님.
이 맵 프로젝트는 직접 기획 제작하셨나요?
어, 이 어, 그냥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 회사랑 연계돼 가지고 저희가 프로그램을 파- 구매하고 이제 여기서 만든 거는 저희 청년들이 직접 다 만든 프로젝트입니다.
음, 네, 네, 콘텐츠는 집어넣었다 이런 말씀이죠.
네, 네.
하나 조금 뭐 한번 좀 참고 차원에서 좀 이렇게 조언을 드리면, 마을의 문화까지 있는데 마을의 역사가 잘 안 보여요. 근데 마을의 역사를 무슨 전문가들이 이렇게 뭐 고증해서 이렇게 찾기보다는 구술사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청년들과 할머니 할아버지 동네 오랫동안 사셨던 분들의 대화를 통한 뭐 그 유튜브에 올려도 좋을 것 같고요. 그 재료들이 어쩌면 수없는 전문가들이 한 자료보다 더 좋은 자료일 수도 있겠다. 구술사 역사 부탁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서원주 대표님.
네. <clears throat> 전 다른 건 아니고 지금 구술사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어, 구술사라던가 이런 건 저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 기록하는 과정에서 주민 이야기를 담는 이야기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했는데 만약에 지역에 청년들 분 중에 그런 분들이 많지 않다라고 경험이 없으시다 한다면 어, 다른 지역의 청년 공동체들하고 협업해 보시는 것도 제가 알기로도 이제 경험이 있으신 청년 공동체 분들이 있으니까 저는 <clears throat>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어, 진보된 어떤 사업들을 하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는데 좀 이런 모습을 가지고 다른 공동체, 다른 지역의 청년 공동체들하고 좀 전문적인 부분에서 협업을 한번 해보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온라인에도 많은 응원의 메시지가 올라오고 있는데 안산하면은 세월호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가슴이 먹먹했는데 청만세를 보니까 희망이 넘쳐서 참 좋습니다라는 반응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자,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